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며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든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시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또 한 날을 허락하시고 우리 귀한 성도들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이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육체적으로 피곤치 않도록 주의 성령께서 날마다 지켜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이 늘 새벽마다 이 제단을 쌓을 때마다 주님 주시는 참된 기쁨으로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더욱더 형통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아버지 말씀이 생명의 말씀, 살아있는 주의 말씀으로 들려져 내 삶이 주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기쁨이 넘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일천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최영석 유경아 집사님, 아버지 귀한 이 가정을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늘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아버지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이 이 가정에 날마다 날마다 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자손들 위에도 주님께서 동일한 은혜로 채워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참 삶을 살다 보면은 별별 일을 다 만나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뭐 뜻하지 않은 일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어떤 일 때문에 또는 어떤 인간관계 때문에 어떤 일을 만나서 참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조물 중에서 인간만이 가진 것이 있는데 그건 뭔가 하면 자존심을 가졌습니다. 뭐 다른 동물들이 뭐 자존심이 있겠습니까마는 우리 인간만이 자존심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자존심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아주 인간답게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자존심이 강하다, 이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어, 진짜 나쁜 것은 뭔가 하면 자존심만 강한 것입니다. 자존심이 강하게 되면은 이 삶에서 책임의식이 있어요. 내가 누군데라는 그런 의식이 있어서 책임의식이 있고, 또 자존심이 강한 데서 교양의식이 나오게 됩니다. 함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또 열정이 생기고 도전정신이 자존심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 자존감만, 자존감만, 자존심만 강한 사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월감이 생겨요. 내가 뭐 최고다라는 그런 잘못된 그런 생각, 또 내가 누구보다 조금 못하면 열등감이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없게 되면은 자존감만 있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좌절하게 되고, 또 무엇이 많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또 잘난 척을 해요.
그래서 자존심만 강한 것보다는 우리가 자존심이 강한 그런 이 귀한 성도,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존심만 강한 사람이 되지 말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 자존심이 강한 것, 말하자면 거룩한 자존심을 가지고 어떤 경우에도 기가 꺾이지 말아야 됩니다. 그 기가 꺾이지 않는 이유는 뭐냐? 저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존심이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꺾을 수가 없어요. 뭐 이것은 우리가 자존심이, 자존심만 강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자존심이 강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생각을 늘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게 되면 어떤 환난, 어떤 문제 앞에서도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에게 예수님께서 사명을 맡겨주기 전에 예수님으로, 예수님이 이, 이 베드로에게 사랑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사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없이 그냥 내 자존감만 가지고 내 자존심만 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무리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 돼야지 자존심만 강해가지고 남에게 상처를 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아주 사소한 것으로 자존심이 상해합니다. 나를 보고 모른 척을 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나를 보고 때로는 모른 척 할 수도 있어요. 어, 또 어떤 분은 목사님이 주일날 다른 사람 다 쳐다보고 나는 안 쳐다봤다. 뭐 또, 어, 뭐, 어, 나만 나를 보고 뭐 말씀을 하셨다. 이래서 그것 때문에 오해를 하시고 그것 때문에 그냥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시는데, 그런 것은 자존심이 강한 것이 아니라 자존심만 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사람이 못 볼 수도 있어요. 우리는 별별 사람이 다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어떤 분은 못 보는 분이 계시고 가까이 와야 얼굴을 인식하는 분도 계시고 별별 분이 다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쉽게 우리가 자존심이 상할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믿는 사람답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별것 아닌 걸 가지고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죠. 사람에게는 두 종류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한 종류 사람은 시시한 것에 얽매여서 잘난 척하고 치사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거룩한 자존심을 가지고 사명에 따라서 겸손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뭐 그 소망교회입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다녔던 교회가 소망교회예요. 제가 소망교회 새벽기도를 가봤습니다. 며칠을 어, 가본 적이 있었는데 제가 놀란 게 하나 있어요.
거기에 가니까 그때가 구십 년대인데 그 주차장이 넓은데 그냥 승용차가 자가용이 좋은 고급 승용차들이 꽉 찼어요. 와, 이 귀한 이 새벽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새벽 기도를 오나? 그리고는 성전에 들어갔더니 일찍 가가지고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조용하게 음악을 틀어놓고 제가 앞에 앉아 있었는데, 그리고 예배가 다 끝나고 말씀 다 끝나고 봤더니 그 성전, 그 넓은 성전에 그냥 새벽 제단을 쌓는 그 남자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꽉 찼어요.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제가 시골에 살면서 우리 시골만 열심히 새벽기도 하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도시에 와보니까 더 열심히 새벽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와, 정말 이렇게 새벽기도를 하는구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이명박 대통령도 그 교회 소망교회 장로이면서 장로가 되려면은 주차 요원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훌륭한 사람들이 자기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그냥 새벽마다 그 주차를 시키고 이런 일들을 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은혜스럽겠습니까? 그냥 거기는 장관도 있고 그냥 뭐 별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다 내려놓고 겸손하게 주차를 시키고 그냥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마 감동을 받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의 세계, 삶을 세계는 달라야 됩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 것을 감격해 하고 내가 정말 그걸 소망을 가지고 정말 세상이 부러울 것이 많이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다 뒤로 하고, 때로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세상이 부러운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곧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주님이 내게 주신 그런 소중한 소명, 사명이 무엇인가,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기꺼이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되면 진정한 축복, 그래서 진정한 자존심은 거기에서 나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자기 길을 택해놓고 갈까 말까 망설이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자존감을 가지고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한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어떤 상황에서 주님을 뒤로 하지 않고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베드로처럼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